투자할 때 제일 힘든 게 뭘까요? 아마 계속해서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 그 압박감 아닐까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압박감이 종종 우리를 실패로 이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질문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아니, 왜 나는 시장을 못 이길까? 오늘 그 답답한 속을 한번 시원하게 뚫어보겠습니다. 사실 원인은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해서 그래요. 전문가들은 이걸 행동의 함정이라고 부르는데요. 샀다 팔았다 너무 자주 하고, 지금이 살 때다 팔 때다 예측하고, 요즘 뭐가 유행이라더라 하면서 쫓아다니고. 근데 이렇게 바쁘게 움직인 결과가 아쉽게도 수익이 아니라 손실로 이어질 때가 훨씬 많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생각을 백팔십 도 한번 확 바꿔보면 어떨까요? 만약에 최고의 전략이 이 모든 걸 멈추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라면요? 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바로 이 아이디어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전설적인 투자자 테리 스미스 철학의 심장입니다.
테리 스미스의 투자 철학은요, 전혀 복잡하지 않아요. 오히려 깜짝 놀랄 만큼 단순하고 강력한 세 가지 원칙으로 딱 정리됩니다. 자, 그럼 그 명쾌한 원칙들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첫째, 정말 좋은 기업을 찾아서 투자한다. 둘째, 아무리 좋아도 너무 비싸게는 사지 않는다. 그리고 셋째, 일단 샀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둔다. 어때요? 되게 간단해 보이죠? 근데 이 각 단계마다 정말 깊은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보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질문, 훌륭한 기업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테리 스미스가 말하는 퀄리티의 진짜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훌륭한 기업의 첫 번째 조건은요, 돈을 잘 버는 건데 이걸 지속적으로 잘 버는 능력입니다. 그 비결이 뭐냐? 바로 경제적 해자라는 거예요. 옛날에 성을 지키던 깊은 강, 해자 아시죠? 그거랑 똑같아요. 아주 강력한 브랜드나 우리만 가진 기술 같은 것들이 경쟁자들이 함부로 못 쳐들어오게 딱 막아주는 거죠. 덕분에 이런 기업들은 웬만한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랫동안 돈을 벌 수 있는 거고요.
이 퀄리티라는 게 확 와닿지 않으시면 이 표를 보시면 돼요. 왼쪽에 훌륭한 기업들은 어때요? 제품 가격을 자기들이 정할 힘이 있고요. 경기가 안 좋아도 잘 버텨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벌어들인 돈을 다시 사업에 투자해서 돈이 돈을 벌게 만드는 그야말로 복리의 마법을 부릴 줄 아는 기업들이죠. 바로 이런 기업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테리 스미스는 좋다는 걸 감으로 판단하지 않아요. 숫자로 증명하죠. 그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알오씨, 사용자본이익률이라는 건데요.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가성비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가 백 원을 투자해서 과연 얼마를 벌어들이는가, 그리고 그냥 장부상 이익이 아니라 실제 통장에 현금이 얼마나 꽂히는지 이걸 아주 꼼꼼하게 따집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훌륭한 기업을 찾았다고 칩시다. 그럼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바로 너무 비싸게 사지 않는 것.
여기서 핵심은요, 싸다는 거랑 가치 있다는 건 완전히 다른 얘기라는 걸 이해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주식 가치 평가할 때 피이알, 피이알 하잖아요. 근데 테리 스미스는 이걸 별로 믿지 않아요. 왜냐? 피이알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 회사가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아부었는지는 쏙 빼놓고 얘기하거든요. 반쪽짜리 정보라는 거죠. 그 대신에 그가 보는 건 바로 에프씨에프, 잉여현금 흐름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월급 받아서 카드값 내고 생활비 다 쓰고 나서 진짜 내 맘대로 쓸 수 있는 돈 있잖아요. 기업한테도 그런 진짜 남는 돈이 에프씨에프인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정확한 가치 판단법이라는 거죠. 이 유명한 말이 그의 철학을 딱 한 문장으로 보여줍니다. 적당한 기업을 아주 좋은 가격에 사는 것보다 아주 좋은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이 훨씬 낫다. 그러니까 그냥 싸다고 해서 그저 그런 회사를 사는 것보다는 조금 값을 더 치르더라도 진짜 월드 클래스 기업을 사는 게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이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찰리 멍거의 이 말도 같은 맥락이에요. 길게 보면요. 내가 주식을 얼마에 샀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돼요. 결국 내 투자 수익률은 그 기업 자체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그 기업의 성적표를 따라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결국 기업의 펀더멘탈이 모든 걸 결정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쩌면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요. 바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네, 맞아요. 좋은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샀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 왜 가만히 있어야 하냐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냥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거 보세요. 놀랍게도 지난 수십 년 동안 주식시장이 가장 뜨겁게 올랐던 날, 딱 열흘만 놓쳤어도 내 최종 수익률이 반토막에 나버립니다. 지금이 꼭재기다, 바닥이다, 이걸 맞추려는 시도가 얼마나 위험한 도박인지 보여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엄청난 무기가 있어요. 우리는 펀드 매니저들처럼 매 분기 실적 보고하고 누구한테 잘 보일 필요가 없잖아요. 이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 이게 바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심지어 투자의 대가인 테리 스미스 본인도 이 원칙을 어겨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하는 두려움 때문에 정말 좋은 회사였던 도미노 피자를 팔아버린 거죠. 근데 그 뒤에 어떻게 됐게요? 주가가 사십오 퍼센트나 더 올랐어요. 좋은 기업을 너무 일찍 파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지 아주 뼈아프게 배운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전문가든 우리 같은 개인이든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예요. 너무 자주 사고 팔기 때문입니다. 테리 스미스의 철학은 바로 이 고질적인 문제를 정면으로 겨냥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들을 바탕으로요. 우리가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원칙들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위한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칙은 아주 간단해요. 첫째, 내가 진짜 잘하는, 완벽하게 이해하는 사업에만 투자하세요. 둘째, 시장이 오를까 내릴까 이런 예측은 그냥 포기하세요. 셋째, 샀다 팔았다 하는 거래는 최대한 줄여서 수수료를 아끼고 진짜 좋은 몇 개 기업에만 집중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가가 막 움직여서 불안하고 초조하다? 그럴 땐 그냥 에이치티에스 꺼버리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
어쩌면 투자는요, 끊임없이 뭔가를 막 해야 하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계좌를 위한 최고의 행동은 역설적이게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자, 시장의 시끄러운 소음에서 벗어나서 위대한 기록의 동반자가 될 준비 되셨습니까?